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가 보는 투자의 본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투자의 전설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가 주식, 채권, 펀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투자의 세 가지 핵심 원칙. 버핏과 멍거의 투자 철학은 세 가지 핵심 원칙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주식은 사업의 일부입니다. 화면에 뜨는 종목 코드는 그저 가격표일 뿐이에요. 그 뒤에는 실제로 제품을 만들고 이익을 내는 살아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들은 주가의 등락이 아니라 사업 자체의 수익 창출 능력에 집중합니다. 둘째, 시장은 당신의 하인이지 주인이 아닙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이 말한 미스터 마켓을 기억하세요. 시장은 매일 다른 가격을 부르는 감정적인 동업자 같습니다. 때로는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을, 때로는 헐값을 제시하죠. 현명한 투자자는 이 변덕을 이용해 좋은 자산을 싸게 사는 기회로 삼습니다. 셋째, 안전마진을 확보하세요. 기업의 진짜 가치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안전마진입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문제로부터 당신을 보호하는 완충재가 됩니다. 주식 사업의 동반자가 되는 것. 자, 이제 주식부터 살펴볼까요? 버핏과 멍거에게 주식 투자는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비즈니스의 일부를 소유하고 그 기업의 성장에 동참하는 사업 동반자 관계를 맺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내재 가치와 시장 가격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내재 가치는 기업이 앞으로 벌어들일 현금을 현재 가치로 환산한 것입니다. 반면 시장 가격은 미스터 마켓이 매일 바뀌는 기분에 따라 외치는 가격일 뿐이죠. 버핏의 명언을 들어보세요. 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이다. 그렇다면 어떤 기업이 훌륭한 기업일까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 즉 경제적 해자가 있어야 합니다. 코카콜라의 강력한 브랜드나 전 세계 유통망을 생각해보세요. 경쟁사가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이런 방어벽이 있는 기업은 가격을 올려도 고객을 잃지 않습니다. 둘째, 이성적이고 정직한 경영진이 필요합니다. 훌륭한 경영진은 자본을 효율적으로 배분합니다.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때는 재투자하고 그렇지 않으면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으로 주주에게 환원하죠. 버핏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협잡꾼이 회사를 이끌 때 이익은 찰흙처럼 얼마든지 주무를 수 있습니다. 셋째, 이해 가능한 단순한 비즈니스여야 합니다. 자신의 역량 범위 안에 있는 사업에만 투자하세요. 그 비즈니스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위험 관리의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전마진. 아무리 훌륭한 기업도 너무 비싸게 사면 좋은 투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내재 가치보다 충분히 낮은 가격에 사야 미래의 불확실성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채권 기회비용의 척도. 이제 채권을 볼까요? 버핏과 멍거에게 채권은 부를 폭발적으로 늘리는 수단이 아닙니다. 대신 두 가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첫째, 기회비용의 기준점입니다. 장기 국채 수익률을 모든 투자의 기준 할인율로 사용합니다. 어떤 투자든 최소한 국채 수익률보다는 높아야 하죠. 그렇지 않다면 굳이 추가 위험을 감수할 이유가 없습니다. 둘째, 자본의 안전한 피난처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좋은 투자처를 찾을 수 없을 때 막대한 현금을 단기 국채에 보관합니다. 미스터 마켓이 다시 비관에 빠져 기회를 줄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는 거죠. 버핏은 흥미로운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주식 마이너스 채권이라는 개념인데요. 일반 채권은 만기까지 고정된 이자를 줍니다. 인플레이션이 와도 이자는 그대로죠. 하지만 훌륭한 기업의 주식은 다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영구 채권과 같습니다. 기업이 이익을 재투자해 미래의 이익 창출 능력을 키워나가니까요. 유능한 경영진은 유보된 이익을 더 높은 미래 이익으로 전환시킵니다. 이것이 채권과 훌륭한 기업 소유의 본질적 차이입니다. 펀드 비용의 문제. 마지막으로 펀드입니다. 버핏과 멍거는 펀드, 특히 높은 수수료를 받는 액티브 펀드에 대해 매우 비판적입니다. 액티브 펀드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첫째, 높은 비용 구조입니다. 운용 보수, 성과 보수, 거래 비용이 보이지 않는 세금처럼 수익률을 갉아먹습니다. 버핏은 수수료는 투자자에게 가장 큰 적이라고 강조합니다. 둘째, 무리짓는 행동입니다. 대부분의 펀드 매니저는 시장을 이기기보다 자신의 직업을 유지하는 데 관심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남들과 비슷한 종목을 보유하게 되고 결국 평균적인 성과에 머물게 되죠. 그렇다면 대안은? 버핏은 투자자를 두 부류로 나눕니다. 기업 분석 능력이 있는 아는 것이 있는 투자자와 그렇지 않은 아무것도 모르는 투자자입니다. 후자라면 최선의 선택은 저비용 인덱스 펀드입니다. 시장을 이기려는 헛된 노력 대신 시장 전체를 저렴하게 소유하는 거죠. 놀라운 사실은 이 평균 수익률이 높은 수수료를 낸 대부분의 액티브 펀드 투자자들보다 높다는 겁니다. 당신은 어떤 투자자인가? 자, 정리해 볼까요? 주식은 장기적인 부를 창출하는 사업 소유권입니다. 채권은 자본을 보존하고 투자의 가치를 재는 기준점입니다.
펀드는 액티브는 비용이 많이 드는 타협안, 인덱스는 합리적인 기본 선택입니다. 버핏과 멍거는 두 가지 합리적인 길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길, 아는 것이 있는 투자자. 기업 분석에 시간과 노력을 투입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이 길을 선택하세요. 미스터 마켓의 소음을 무시하고 충분한 안전마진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세요. 소수의 훌륭한 기업을 직접 발굴해 장기 보유하는 겁니다. 두 번째 길, 성실하고 현명한 투자자. 개별 기업 분석에 시간을 쓸 수 없다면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마세요. 대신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하세요. 바늘을 찾으려 애쓰지 말고 건초더미 전체를 현명하게 소유하는 겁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든 기억하세요. 성공적인 투자는 뛰어난 지능보다 올바른 기질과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특히 미스터 마켓이 미쳐 날뛸 때 그를 주인이 아닌 하인으로 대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버핏과 멍거의 핵심 교훈은 이겁니다. 시간은 훌륭한 기업의 친구이자 평범한 기업의 적이다. 본질적인 과제는 훌륭한 기업에 자신을 맞추고 복리의 힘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